새로닉스 2025년 10월 17일 갑자기 상한가를 쳤어요. 이 갑작스러운 급등 뒤에 진짜 이유는 뭘까? 한번 보죠.
새로닉스 사업이 크게 두 배잖아요. 하나는 디스플레이, IT 가전 부품, 그리고 다른 하나가 태양광 PV 리본. 이게 좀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2020년 기준으로 보면 이 태양광 사업부 매출 비중이 한 20%? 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전체의 5분의 1 정도인데.
근데 이번 상한가의 핵심 동력으로 이 PV 사업부가 지목되고 있다는 겁니다.
와,
어떻게 그게 가능했는지 그 구조를 좀 이해해봐야죠.
새로닉스 사업 내용부터 가장 유력한 급등 촉매 가설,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격 폭등 직전에 투자자들 움직임이 좀 이상했어요. 그럼 우선 새로닉스 기본 정보부터 좀 짚어볼까요?
2021년 8월 기준으로 보면 시가총액이 한 1,800억 원대, 2천억 원이 채 안 되는 소형주였어요. 안정적인 전자 IT 부품 사업이 있고 이게 2020년 매출이 한 1,300억 원 정도, 그리고 이제 성장성이 기대되는 태양광 PV 리본 사업, 이게 같은 해 매출이 한 330억 원 정도였죠.
그럼 그 상한가를 탁 터트린 구체적인 계기, 그건 뭐였을까요?
보통 이렇게까지 주가가 뛰려면 그냥 뜬 소문보다는 좀 실체가 있는 정보가 필요하죠. 공시라든지 정부 정책 발표 같은 거요. 여러 가설이 있겠지만 특정 회사와의 계약 같은 개별 이슈보다는 좀 더 큰 그림, 정부 차원에서 신재생 에너지 확대를 발표한다거나 하는 그런 거시적인 에너지 전환 테마 있잖아요. 그런 정책 모멘텀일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태양광 모듈 수요를 늘리고 자연스럽게 핵심 부품인 PV 리본 수요도 늘 거다 이런 기대감 때문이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게 요즘 AI 때문에 전력 엄청 쓰잖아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필요성이 더 커졌다는 분석도 있던데 이게 간접적으로 새로닉스 같은 회사에 대한 기대감을 더 부풀렸을 수도 있겠네요. 중요한 건 이런 거시적인 정책 변화는 단발성 호재랑은 다르다는 거죠.
이건 단기 계약 하나 터진 것보다 훨씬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를 제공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보에 민감한 전문 투자자들은 실제 발표가 나오기 전에 미리 움직일 유인이 생긴다.
선제적으로 주식을 사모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는 거죠.
상한가 직전 한 달 데이터를 보니까 개인들은 12만 주 넘게 팔았어요. 순매도. 근데 외국인이랑 기관은 오히려 샀어요. 외국인이 거의 8만 주, 기관이 한 6만 주 가까이.
근데 더 결정적인 건 상한가 터지기 바로 그 직전 거래일에 나타난 움직임이에요. 외국인들이요, 대량으로 순매수를 했어요.
대량 순매수. 이건 뭐 거의 임박한 호재를 알고 쓸어 담은 듯한 느낌인데요.
정보 비대칭이 강하게 의심되는 대목이죠. 뭔가 있다는 걸 미리 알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게다가 새로닉스, 원래 외국인 지분율이 엄청 낮았잖아요. 2021년 8월 기준으로 0.5%도 안 됐다고요? 평소 거래량도 적은 소형주고.
유동성이 부족한 종목이었죠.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외국인이 막 집중적으로 사들이면 시장에 매물이 별로 없을 텐데.
팔려는 물량 자체가 적은데 갑자기 큰 돈이 들어와서 사려고 하니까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쭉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
가격이 버티지 못하고 급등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낮은 유동성, 거의 없던 외국인 지분율, 이 두 가지 조건 위에서
정보 우위를 가진 걸로 보이는 외국인이 선행 매수를.
그게 방아쇠 역할을 한 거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새로닉스 상한가는 우연이 아니었다. 정부 정책 같은 거시적인 테마에 대한 기대감이 밑바탕에 깔려 있었고,
에너지 전환 같은 거요?
정보 접근성이 높은 전문 투자자들이 이 소형주의 구조적인 특징, 그러니까 낮은 유동성이나 낮은 외국인 지분율 같은 걸 활용해서
미리 알고 선제적으로 움직인 거죠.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매출 비중은 작았던 태양광 사업부가 회사 전체 주가를 뒤흔드는 강력한 레버리지가 된 셈이고요. 물론 투자 관점에서 보면 리스크도 있겠죠.
일단 소형주 자체의 변동성이 크다는 점, 이건 기본이고요.
네.
그리고 태양광 사업은 아시다시피 정책이나 원자재 가격 변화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급등 전에 특정 주체들의 매집 패턴이 뚜렷하게 나타나면 당국에서 좀 들여다볼 수도 있어요. 불공정 거래 여부 같은 거요.
그런 잠재적 규제 리스크도 있군요. 공식 뉴스 뒤에 숨겨진 시장 참여자들의 움직임, 그리고 그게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구조적인 요인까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사례였습니다.